네, 반갑습니다. 고객분들의 현 상황 그리고 목적지에 맞춰서 올바른 루트 안내해 드립니다. 보험나침반TV 이주영 팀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변액 유니버셜 종신보험을 단순하게 저축으로 가입하신 분들께서 꼭 보셨으면 하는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우선은 시작 전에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오늘 요리를 해야 됩니다. 그 요리 메뉴는요, 돼지김치찌개예요. 그러면 찌개에 넣을 재료를 우리가 수급해야겠죠. 김치가 있을 거고요, 양파가 있을 거고 각종 조미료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오늘의 핵심인 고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고기를 우리가 어떤 걸 넣어야 될까요? 두 가지 선택지 드리겠습니다. 하나는요, 기름기 잘잘 흐르는 비싼 오겹살이고요. 다른 하나는 담백하고 금액 저렴한 앞다리살이에요. 자, 어떤 게 맞을까요? 저는 대체로 앞다리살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자, 오겹살 비싸기 때문에 김치찌개 하기에 너무 아까워요. 그리고 기름이 둥둥 뜨기 때문에 그 찌개에 보내는 맛을 우리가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보험이라는 것도 이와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우리가 내 목적성에 맞게 보험을 가입해야 그 본연의 기능을 잘 살릴 수 있는 게 바로 보험이라는 금융상품입니다. 자, 그럼 변액 유니버셜 종신보험에 대해 이제 얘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변액 유니버셜 종신보험은요, 저축 상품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 순수하게 펀드로 운용이 된다고 가입하신 분들, 그리고 이게 저축성 연금으로 운용할 수 있다고 들으시고 가입하신 분들은요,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납입한 지 1년도 안 됐다 그러면 저는 해지하시는 방향을 권해드려요. 자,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종신보험이란 우리가 납입하다가 사망했을 시에 사망보장금을 유가족에게 주기 위해 만들어진 상품이에요. 그럼 내가 10만 원을 1년치 내고 사망했어도 보험사는 사망보장금을 줘야 되는 겁니다. 당연히 내가 온전하게 10만 원을 넣었을 때 그 10만 원이 그대로 적립되는 게 아니라 거기서 갖가지 이유로 명목 등으로 사업비를 차감을 해요. 그래서 내가 넣은 보험료보다 적립되는 게 대체적으로 낮은 게 바로 종신보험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볼게요. 저축보험 10만 원이 있고요. 종신보험 10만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1년 동안 납입을 하다가 사망을 했어요. 자, 저축보험 10만 원이요. 기납입 보험료 혹은 해지 환급액을 법적 상속인에게 줍니다. 그리고 종신보험은요, 처음에 가입한 정해진 사망보장을 법적 상속인에게 지급합니다. 자, 대체적으로 기납입 보험료보다는 사망보장 가입한 게 더 높아요. 똑같은 10만 원을 납입한다 하더라도 저축성 보험이 사망보장보다 더 많이 쌓이고 종신보험은 똑같은 금액을 납입한다 했을 때 더 쌓이는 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종신보험은 저축성 보험이라 말하지 않는 거예요.
뭐 한 예를 들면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A라는 고객분은요, 변액연금보험을 가입했습니다. 한 연간 수익의 3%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한 3년 정도 뒤를 보니까 이미 적립금이 100%가 된 겁니다. 근데 종신보험 가입하신 분께서는 3% 정도를 이제 운용을 했는데 똑같은 수익이었는데 적립금이 80%밖에 안 됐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망보장금을, 사망에 대한 보장을 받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추가적인 사업비가 더 뗐기 때문입니다. 종신보험은 저축성 보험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보장성 보험입니다. 그러면 변액종신보험을 어떤 분들이 가져가면 좋을까요? 자, 이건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사망보장금을 원하시는 분들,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 종신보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괜찮아요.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더불어서 내가 추가 납입을 이용해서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 예를 들어 내가 10만원짜리 변액종신보험을 가입한 겁니다. 근데 추가 납입이 10만원까지 더 되는 상품들이 있어요. 뭐 10만원 1배수가 되는 경우도 있고 20만원 2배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변액종신보험에서 추가 납입 같은 경우는요, 사업비가 거의 없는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추가 납입을 통해서 우리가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사망보장금 그리고 추가 납입을 이용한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변액종신보험이 굉장히 적합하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능으로는 우리가 추후에 자녀 혹은 배우자에게 적립형 전환하면서 저축성 보험을 증여하실 분들. 자, 적립형 전환이라는 건 모든 상품들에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특정 기간을 납입을 해야 되고 어느 정도 해지환급액이 돼야 이게 가능한 건데, 뭐 기능은 이런 거예요. 모든 보험사가 동일하진 않지만 보장성 보험이 저축성 상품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변액종신보험이 변액저축보험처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피보험자가 예를 들어 부모에게서 자녀나 혹은 배우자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증여를 하는 거죠. 이 두 가지 기능, 사망보장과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 아니면 적립형 전환으로 해서 증여하실 분들은 저는 변액종신보험 괜찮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근데 내가 사망보장도 원하지가 않고 사실 나랑 맞지 않는데 이미 이 변액종신보험을 납입 완료해버렸습니다. 혹은 납입 정말 많이 해버렸어요. 거의 끝나갑니다. 자, 이러신 분들이 있습니다. 납입을 이미 거의 끝났기 때문에 사실 좀 아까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변액보험을 꾸준히 가져가는 게 의미가 있는가 봐야 됩니다. 그러면 뭘 봐야 되는가? 이 변액보험을 운용하는 펀드를 보셔야 돼요. 자, 이 펀드가 앞으로 길게 우리가 운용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성이 될 만한 해외, 저는 추천드리는 게 미국 펀드가 있는지, 회사에서 알아서 운용해주는 포트폴리오 펀드가 있는지 이걸 보세요. 만약에 내가 가입한 변액종신보험이 국내 주식형 펀드와 국내 채권형 펀드밖에 없다. 사실 저는 이런 경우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내가 납입이 거의 끝나가는데 납입 완료 후에도 사업비가 계속적으로 좀 높게 차감이 된다 하는 상품들도 저는 권해드리진 않아요. 저는 차라리 그거 해지하시고 따로 운용하시고 저축성 보험 새로 준비하시는 게 오히려 맞다 보고 있습니다. 변액종신보험 어디까지나 사망보장을 위주로 가입하는 겁니다.
물론 요즘은 기능이 많아졌기 때문에 추가 납입 이용한다던가 적립형전환 등이 있긴 하겠지만 그 본질은 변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모니터링이라는 걸 할 겁니다. 거기다가 저 저축성으로 알고 가입했어요 하면요, 가입이 보통 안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목적성에 대해서 확실하게 잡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변액 종신보험이 왜 저축성으로 적합하지 않는가, 그리고 어떤 경우에 변액 종신보험이 괜찮은가, 이런 다양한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들, 지금 변액 종신보험이 있으셔서 이걸 어떻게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아래 링크나 연락처 통해서 말씀 주시면 제가 원하시는 목적성에 맞게 그 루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험나침반TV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인은 주 글로벌 금융판매 보험대리점 소속이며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주 글로벌 금융판매 대리점 소속 보험설계사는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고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보험계약자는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보험약관 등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보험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